안녕하십니까. 카인드캠핑카 대표 정양서입니다. 오늘은 이 카니발의 사주식 팝업과 이주식 팝업 두 가지 있는데 두 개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사주식의 장단점, 이주식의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사주식 한번 먼저 봐볼게요. 사주식은 이건 전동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똑같은 육 인승입니다. 구 인승으로도 되고 육 인승으로 되는데 둘, 둘, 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사주식 팝업에 이렇게 올라오면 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명 앉아서 여기도 같이 놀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티비 달려 있고 산철 육백 암페어의 에어컨 무시동 히터가 기본으로 사주식 팝업, 이주식 팝업 둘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육 인승 구조로 되어 있고 뒤에 사열에 있는 sinking 삼, 삼 인승 의자는 뺐습니다. 그래서 원래 육 인승으로 타고 다니면 카니발이 가장 공간감이나 이런 게 좋게 돼 있거든요. 옆에 또 이주식 팝업 한번 보겠습니다. 이주식 팝업인데 하이 루프도 되고 하이 리무진도 되고 두 가지가 됩니다. 이 안에서 보시면은 하이 리무진입니다. 요거는 손님이 이제 출고 직전이라 신발 벗고 올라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하이 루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거를 바짝 올려놨습니다. 지금 올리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오는 거고요. 여기에 하이 루프가 있어도 머리가 안 닿도록 십이 센티미터 이상 올라와도 머리가 안 닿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에서 위에 요거만 살짝 올리면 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설 수 있는 공간까지 돼 있고, 이 안에 튜닝은 어떻게 했냐면요, 일 열 리무진 시트, 이 열 리무진 시트, 삼 열 황제 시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luggage는 뒤에는 양쪽 다 가죽으로 다 트리밍을 싸가지고 따뜻하고 좀 편안한 감을 느끼도록 했고, 이 안에 엠보가 여기 부분 부분 들어있고 이 열 문짝도 엠보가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침대 의자는 열선이 들어있고 여러 가지 무중력 시트라든가 이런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테이블은 탈부착형으로 이 레일과 레일 사이에 이렇게 걸려 놓는 겁니다. 테이블은 보통 잘 안 가지고 다니는데 테이블을 해놓고 다니시면 좀 편하게 할 수 있거든. 간단한 차 한잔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앉아서 다과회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업무도 볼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탈부착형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 가지고 여섯 명 타고 다니면서 잠자리는 여기 두 명, 이 위에 두 명에서 네 명 정도 잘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 밑에는 요트 바닥으로 해가지고 수작업 요트 바닥이 하나씩 다 배정이 돼 있고요. 뒤쪽에 이제 전기장치나 이런 부분들은 무시동 히터도 이쪽으로 나오고 에어컨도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에어컨 바람이 같이 나오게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요. 이 천정에 이렇게 올라가면 거기도 무시동 히터나 에어컨 바람이 또, 어, 통풍구를 통해서 연결이 되게 돼 해놨습니다. 이제 같이 감안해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언더 서포트도 여기 들어있고 다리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옆밀기, 요거는 옆밀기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뒤로. 십일자 회전 옆밀기의 장점은 뭐냐, 이 의자를 뒤로 넣을 때 이 콘솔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걸리니까 옆밀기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밀어서 이 열에 두 개를 뒤로 넣었을 때 이 중간에 공간을 이렇게 넓게 확보를 해줍니다. 콘솔 사이로 딱 들어가 가지고 회전 옆밀기, 언더 서포트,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 주식은 수동이지만 이 하이 루프 공간이 넓어 가지고 하이 루프처럼 쓰는 승용차처럼 쓸 수가 있고요. 사주식은 이 부분이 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낮아집니다. 절반 정도 사이즈로 되고, 대신 팝업이 전동으로 해서 스위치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서 위에 공간이 더 넓습니다. 이 주식은 승용차처럼 돼 가지고 승용 리무진으로 갖고 다닐 때 굉장히 모양이 예쁘게 돼 있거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같이 가지고 있고 풀옵션 개념으로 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그릴이나 이런 데도 조금 일부 튜닝을 해 놨고요. 이제 그런 거 조금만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부분이 또 우리가 스웨이드를 일부 포인트를 엠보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단장을 해 놓으니까 훨씬 더 심플하고 깨끗하게 나오고요. 예, 앞에 그릴도 약간 튜닝을 했고요. 이렇게 일부 조금씩 할 수 있고, 이 밑에도 에어댐을 대 가지고 앞뒤 반바도 고급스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 드리고, 요 손님은 전부 다 이제 이것도 검정색으로 해서 다 다시 튜닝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팝업이나 이런 것들은 이 안에 보시면 물이 어느 정도 약간 고일 수 있는 공간이 일부는 있어요. 올리면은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올렸을 때. 그리고 안, 그 너무 이 턱이 높은 것들은 어, 수평을 또 일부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맞춰 주셔야 됩니다. 한 십오 도 이상은 각이 틀어지지 않게. 그리고 평소에는 전혀 물 샐 수 있는 공간이 없도록 이 중, 삼 중으로 해서 여기 한 번 턱이 있고 두 번째 턱이 여기 안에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턱을 두 번 이상 넘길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수동은, 어, 장점이 뭐냐면 고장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이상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이 오래 쓰다 보면 이게 나사가 풀릴 수도 있는 그런 확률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풀리지 않도록 다 완벽한 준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보시면은 가죽도 나파 가죽으로 하고 일부 포인트는 포인트대로 이렇게 살리고 전체 일체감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른데 이제 전체를 다 트리밍 하는 경우도 있고 중간 포인트만 하면은 가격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수작업 할 때. 그리고 이 안에 언더 서포트가 있으면 이 열에 앉을 때 쾌적하니 여행 다닐 수가 있고 삼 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중력 기능이 이 열, 삼 열에 한꺼번에 다 돼 있는 게 이 십일자 통레일에 언더 서포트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이번에 신제품으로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십일자 통레일 회전 연밀기 하면 잡소리가 많이 나거나 불안전하고 이게 떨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완벽하니 다 수정해 가지고 튼튼하게 다시 만들어서 하자가 없도록 새로 만들어진 신제품 이천이십육 년형 신제품 십일자 통레일의 회전 연밀기 되는 모델이 나왔고 거기에 언더 서포트까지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위에 하이 루프 들어가고 하이 리무진까지 되는 게 천삼백만 원, 밑에 리무진 시트 이게 하나씩 들어가는 게 오십만 원씩입니다. 그래서 일 열, 이 열을 리무진 시트 하면 오십만 원씩 백만 원에다가 언더 서포트 또 추가로 들어가고 회전 연밀기 들어가고 십일자 레일 조금 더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감안하셔 가지고 예산을 세우시면, 어, 충분히 선생님들이 이제 쓰실 때 큰 비용을 안 들이고도 할 수가 있고, 또 이양하는 걸 조금 더 들여 가지고 아, 쓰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카니발 이십육 년형이 요즘에 이제 새로 나왔는데 뭐 이십오 년형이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핸들 떨림을 약간 더 잡아줬다는 거, 그거 한 가지 말고는 없는데, 이게 차 출고하는 게 보통 한 달 정도는 걸립니다. 그리고 제작하는 게 또 한 달 걸려요. 그래서 두 달 정도면 바로 출시가 가능하고 조금 더 빨리도 할 수가 있고 그럽니다. 차가 있다 그러면 한 달이면 다 출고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카니발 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고 또 우리보다 큰 업체들도 있고 그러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하면서 항상 물러서지 않고 내구성이라든가 그 가죽 질이라든가 이런 소재들 이런 것들 계속 끊임없이 최고급형으로 해서 지금은 거의 국내에서 손꼽히도록 우리가 퀄리티를 계속 높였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라든가 사후관리도 그때그때 혹시 나는 거 있으면 그걸 조치를 해서 지금은 모든 것을 다 뛰어넘을 수 있도록 다 장치를 해놓고 완벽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혹시 만들었던 것 중에서도 중간에 무슨 이상이 있으면 바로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차를 타는 동안에는 에이에스를 계속 해주고 있는 게 실제로 카인드입니다. 카인드는 이십칠 년 이상 그렇게 에이에스라든가 사후 관리 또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바로바로 처리를 해서 고객님의 불편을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모토로 하고 있고, 카인드는 고객님들이 제일 일 순위로 생각하고 계속 접근하고 고객님들 서비스도 개발하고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빠른 속도로 또 더 고급스럽게 해드릴까. 에이에스 하면 차가 망가지는 차도 있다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걸 신경 써가지고 에이에스를 하면 더 업그레이드 된 걸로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인드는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남양주시 화도 북한강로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확장하고 가장 좋은 서비스와 작업 공간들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직원들도 행복하고 고객님들도 왔을 때 편안하고 행복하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고객님들 오시면 편하게 여기 전시장에 와서 구경도 하시고 또 계약하시면은 많은 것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으니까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